서울특별시의회도 함께 방문해 줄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삼백이십 회 서울특별시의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출산율과 비교해 봤을 때 일을 하는 여성들이 아이를 낳아 키우는 것에 대한 어려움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실 제가 십 년 동안에 우리 서울시에서 했던 여성 정책을 정리해 본 건데요. 어떤 정책이 가장 눈에 띄십니까?
일단 경력 단절 여성을 어떻게 경력 단절을 줄이고 또 경력 단절을 극복하고 다시 취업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 정책들이 눈에 띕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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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먼업 삼 종 세트 혹시 기억하고 계시나요?
네. 일단 직업훈련을 시켜드리고 그 다음에 인턴을 하실 기회를 드리고 취업이 되게 되면 고용지원금을 드리고 처음에 취업 준비하실 때는 삼십만 원이든가요?
네. 네.
그거를 삼 개월 지급하면서 훈련 비용으로 쓰시도록 하고, 어, 인턴을 이제 본인이 관심 있는 곳에 연결을 시켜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취업에 성공하게 되면 월 백만 원씩인가요?
네. 네. 네.
그거를 몇 개월 지급하죠? 예, 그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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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확히 잘 알고 계시는데요. 이 우먼업 삼 종 세트가 이제 이번에 마련된 거에는 사실은 직업교육은 없습니다. 내년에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구직지원금을 주는 것에서 일정 부분을 교육 바우처로 지급을 해서 이분들이 최첨단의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정책을 설계해주면.
예, 그렇게도 하겠고요. 위협할 것이냐, 제일 참조할 만한 것은
뭐 대통령실이나 중앙정부에 이제 건의할 수 있는 통로, 정무적인 그런 차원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것도 좀 병행이 됐을까요?
네. 우리 정부의 입장은 이미 정해진 거고요. 어, 이제 앞으로, 어, 필요 이상으로 증폭되어 있는 불안감을 어떻게 최소화해서 우리 국민들의 먹거리 안전을 보호하고 또 어민들의 생계를 보호할 것이냐. 이것이 아마 정부와 서울시의 숙제가 될 것 같습니다.
필요 이상의 어떤 불안감이 있다고 판단하시는 건가요, 시장님께서는?
그렇습니다.
어떤 점에서?
민주당의 선전 선동 때문이죠.
문제가 없으면은 왜 거기서 활용을 안 하고 이렇게 방류를 하고?
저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각종 방사성 오염물질들이 우리의 건강을 위협할 것이냐에 대한 과학적인 진실인데, 그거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 할수록, 들여다보면 볼수록 필요 이상의 공포심을 자극할 이유는 전혀 없다. 저는 그렇게 확신하고 있고요.
예.
네, 교육감님, 잔인하고 슬픈 여름이었습니다. 단군 이래 이처럼 교육활동 보호에 대한 관심이 있었던 적은 처음이라고 하잖아요.
사건이 나고 어, 광장에서 수만이 모여서 절규하고 하니까 저희가 다시 돌아보게 되고 부족한 점이 뭔지, 광장에서 요구하는 건 뭔지 그렇게 해서 또 신속하게 보완을 하고, 공무원, 저희들이 솔직히 공무원입니다마는 상당히 그, 어, 새로운 보완책을 주도적으로 적극 행정적으로 참 하기가 참 어려운 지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소극 행정을 좀 깨운 면이 있다. 저는 솔직히 이렇게 반성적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 구월 사일 공교육 멈춤의 날이 진행되지요.
예.
고인의 사십구 재를 맞이해서 추모를 함께하는 이런 현장에 교육감님 또한 이제 지지의 입장을 밝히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맞으시죠?
예, 그렇습니다. 뭐 추모에 함께하고 지금 그런 뭐 그 요구, 절규에 에, 에, 연대를 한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아이들의 또 학습권은 또 보호를 해야 되고요.
어제는 또
십일 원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월 이일 사업 기본계획을 이 송파 구민을 비롯해서 지역 주민들이 원성이 그야말로 하늘 찔 정도인데 지금 서울시는 아무 대책도 세우지 않고 있습니다. 시장님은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중간에 시내로 들어가는 길을 하나 더 만든다고 해서 그 만든 것만큼 소통이 원활하게 될 것이냐는 도로 구조를 좀 면밀하게 파악을 해서, 어, 진출로를 좀 설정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런 기본적인 문제까지를 포함해서 신속하게 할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에 과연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는 노선은 어느 건지 종합적으로 어, 검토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그 지금 장지역 같은 경우는 그렇게 돈 들여 거리가 불과 한 이십 미터 정도면 늘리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우리 시장님이 좀 적극 좀 챙겨 주십시오.
네, 잘 알겠습니다.
네.